Bonjour à tous, je suis Stephane, nouvelle prof de français à 시원스쿨. Je suis vraiment ravie d'être avec vous. Enchantée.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Stephane 선생님이고요. 이번에 시원스쿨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고급 강의로 처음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통번역대학원을 졸업하고 현재 전문 통번역사로 활동하고 있어요. 제 직업상 프랑스어를 많이 접하고 또 전문적으로 공부를 하다 보니 제가 기초 단계 또 초중급 단계에서는 알지 못했던 프랑스어의 깊이와 특징, 재미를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저처럼 프랑스어를 좀 더 심화 학습을 하고 싶은 그런 학습자분들께 어떤 언어로서 수단으로서의 프랑스어 학습보다는 조금 더 재미있는 학습을 도와드리고 싶다라는 생각에 이렇게 프랑스어 고급 강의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프랑스어는요, 굉장히 체계적이고 또 정교한 문법 체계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더불어서 소리내서 읽었을 때 좀 더 발음적으로도 예쁘게 정말 말 그대로 bellephrase를 추구하는 그런 언어입니다. 또 한 가지는요, 프랑스어의 어휘가 영어보다 그 수가 훨씬 더 적다고 해요. 그 얘기는 하나의 어휘가 같은 형태더라도 그 어휘가 속해 있는 맥락에 따라서 의미가 확대돼서 해석이 될 때도 있고 또 제한돼서 해석이 될 때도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프랑스어의 그런 특징을 알고 잘 공부한다면 정말 아름답고 풍성하게 여러분들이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언어입니다. 한국어와 프랑스어가 서로 다른 어족, 그러니까 서로 다른 언어군에 속하는 만큼 프랑스어를 프랑스어 그 자체로 이해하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얘기했던 것처럼 프랑스어는 문법이 아주 정교하고 또 체계적인 언어죠. 그렇기 때문에 프랑스어 문법 요소 하나하나에는 뉘앙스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프랑스어 문법에서 뉘앙스를 파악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고급 단계로 가는데 아주 중요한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프랑스어 문법의 뉘앙스를 잘 파악하고 나면 저자나 화자가 하고자 하는 이야기를 여러분들이 잘 이해할 수 있고, 더불어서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말을 글로 쓰거나 아니면 말로 구사를 할 때 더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프랑스어 문법 학습에서 뉘앙스를 파악하는 것은 아주 중요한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요, 바로 쉬운 프랑스어도 다시 보자 입니다. 여러분들이 기초, 초급, 중급 단계를 거쳐서 고급 단계로 가기 위해서는요, 문법 형태 그 자체를 암기하는 것보다 왜 그렇게 썼는지, 그리고 그렇게 쓰여진 이유는 뭔지 그 의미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프랑스어 문법에 대한 체계는 가지고 있다는, 숙지하고 있다는 전제하에 여러분들이 문법을 완성하고 구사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거예요. 의미와 뉘앙스에 중점을 두고요. 어때요? 기대되지 않으시나요?